안녕하세요, 블랙애플입니다. 여러분들은 스위치 잘 사용하고 계시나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조이콘은 장시간 게임 시 꽤 불편합니다. 아무래도 잠깐 잠깐 즐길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장시간 게임할 때는 버튼도 그렇고 손이 좀 불편하긴 합니다. 방향키도 십자키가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은 모바패드 M6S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전에 소개해드린 M6 패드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M6S는 조이콘과 마찬가지로 스위치 본체에 붙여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당연하겠지만 무선으로 사용도 가능해요. 일단 상자는 옆으로 길쭉합니다. 이번 컨셉은 하늘색과 보라색 같아요. 중국어로 안내가 되어 있고 아래 영문도 있습니다. 매뉴얼이 들어있는데 영어와 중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한국어는 없는데 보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 커버를 교체할 수 있어서 이렇게 추가 커버가 들어있습니다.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장착이 가능해요. 추가 패드는 팔각 가이드가 적용되었습니다. 팔각이 좋으면 팔각으로 장착할 수 있고 일반 무각으로 교체도 가능합니다. 다만 팔각은 하늘색, 무각은 보라색으로 색깔이 변경되니까 취향에 맞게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팔각은 슈퍼마리오 같은 게임이 적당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조이콘과 마찬가지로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이콘이 한쪽 무게가 48g인데 이 제품은 85g입니다. 조이콘보다 무게가 더 나가긴 하는데 74g 정도 더 무겁네요. 이 정도 무게는 크게 체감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재질과 마감 상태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앞에는 기능 버튼들이 있고 후면에는 매크로 보조키가 하나 있습니다. 버튼은 딸깍딸깍 소리가 좀 있는 편인데 크지는 않아요. A, B, X, Y, L, R, Z, L, Z, R 8개의 버튼에 기계식 버튼을 사용해서 소리와 탄성값이 최적화되어서 버튼의 클릭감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실리콘 버튼에 비해서 수명이 5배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응 속도가 35% 향상된다고 해요. 버튼 누를 수 있는 수명이 500만 회를 누를 수 있다고 하는데 아무리 게임을 많이 해도 그렇게 많이 누를 일이 있나 싶기도 합니다. 그 전에 다른 부품이 망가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아날로그는 요즘 인기 있는 홀 이펙트 센서를 사용했는데 기본적으로 드리프트 문제가 없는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전체적으로 손에 쥐어보면 상당히 느낌이 좋습니다. 그립의 뒷면을 격자무늬 처리를 해서 미끄럼 방지도 되고 그립감이 나쁘지 않아서 장시간 플레이에도 손목의 피로감이 적었습니다. 이 패드는 OLED, 일반 스위치 구분 없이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장시간 사용에도 본체와 이격이 발생하지 않도록 오리지널 조이콘과 같은 결합 방식을 사용했고요. 독에 장착해도 무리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괜찮네요. 십자키 느낌 괜찮고요. command도 잘 나갑니다. 십자키도 이렇게 원형과 십자 형태를 서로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십자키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조이콘에는 십자키 방식이 아니라서 조이콘보다 전 이게 더 좋네요. 이 M6S 패드는 조이콘에는 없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 터보 기능과 매크로 기능, 그리고 앱으로 아날로그 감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먼저 터보 기능은 설정 버튼과 적용할 버튼을 눌러주면 기본 터보 기능이 동작합니다. 설정 버튼과 적용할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 오토 연사로 동작해요. 한 번 누르면 해제되고 다시 누르면 다시 실행됩니다. 슈팅 게임 할 때 편리하겠네요. 해제는 다시 설정 버튼과 적용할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터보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설정 버튼과 아날로그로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매크로 기능인데 설정 키를 3초간 누르고 있으면 매크로 버튼이 활성화되고요. 매크로를 입력할 버튼을 차례대로 눌러준 다음 다시 한번 매크로 버튼을 눌러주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실행은 후면 버튼으로 설정이 가능하고 후면 버튼을 연속으로 두 번 눌러주면 동작이 계속 반복합니다. 해제하는 방법은 매크로 버튼을 2회 눌러주면 해제됩니다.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좌우가 각각 다르게 설정되는 방식이라 터보와 매크로 기능은 각각 좌우 컨트롤러의 버튼만 해당됩니다. L과 ZL은 왼쪽 패드로 설정이 가능하고 R과 ZR은 오른쪽 패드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둘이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command와 키를 조합하는 방식은 불가능하네요. 매크로 기능은 단순 작업이 아니면 없다고 생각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앱으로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데드 존 설정과 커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취향에 맞게 설정해서 사용하면 되겠네요. 버튼도 다시 설정이 가능하니까 원하는 버튼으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6축 자이로 센서도 들어있어서 젤다 같은 게임할 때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형태의 패드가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이번 M6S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기계식 버튼에 홀 이펙트 아날로그가 적용되었고 조이콘에 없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자석으로 탈부착 가능한 전면 커버로 편하게 교체해서 팔각과 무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NFC도 탑재되어 있어서 아미보 활용도 가능합니다. 무선 기능이 있기 때문에 조이콘과 마찬가지로 본체와 분리해서 사용도 가능해요. 장시간 게임할 때는 이런 기본 조이콘보다 상당히 편리합니다. 추가 기능이 들어있는 이 패드는 조이콘보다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데요. 가격은 49.99달러로 한화 65,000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양쪽에 500mAh 배터리를 탑재해서 약 17시간 동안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기본 조이콘보다 편하고 여러가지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기계식 버튼은 사람마다 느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홀 이펙트 아날로그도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진동은 HD 진동은 아니고 일반 로터 진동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제조사로부터 제공받았는데요. 제품이 꽤 괜찮아서 두 개 더 받았는데 오랜만에 구독자 이벤트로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당연하겠지만 구독을 해주셔야 하고요. 종모양 전체 알림 체크를 해주시고 신청은 12월 30일까지 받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24년 1월 1일 커뮤니티를 통해 발표하도록 할게요. 추첨은 랜덤으로 선정하겠습니다. 신청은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해주시면 됩니다. 댓글로 신청했다고 남겨주시면 확인이 빠르게 가능하겠죠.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을 해주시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